이천십구 년부터 현재까지의 상황을 종합적으로 요약을 하자면은 이천십구 십일에 구라보훈처에서 중국계 한국인들, 그러니까 중국에 돈을 받고 이제 돈이 없으니까 정부가 돈이 없고 이제 부채만 막 몇백조 되니까 이제 이자 내기도 힘들잖아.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또 정부가 상위기관이 아니고 국민이 정부를 운영하는 민영국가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제 그거 구라보훈처 이제 운영하는 이제 국민들이 저 이제 그 국민 수만큼, 그게 정확하게는 사천 명 정도인데 그 사천 명 정도 되는 중국에 명의 공유를 해주고 어? 허위 공문서 작성이 들어간 거야. 십이 이천이십 이천이십 이천십구 십이부터 이천이십일까지 응? 허위 공문서 허위. 그래서 코로나가 졸라게 터진 거야 처음에. 근데 코로나가 왜 터졌겠어? 이거는 도저히 인간계 선에서 안 된다 해가지고 신인, 신적인 존재가 개입한 게 분명히 확실히 보이지. 왜냐면 수치들이 너무 정확하니까 수학적으로 통계학적으로 딱딱 맞아떨어지잖아. 뭐 몇 명, 몇 명인 몇 명은 몇 명이고 뭐 정부 운영 숫자는 몇 명이고, 예를 들어서 백십이 명이 걸렸으면은 경찰 번호가 백십이 번이고 뭐 그렇고 일, 다 일치했잖아. 통계학적으로나 수학적으로나 수학 통계학적으로 일, 일단 첫 번째로 일치했고 수학적으로는 그거를 이제 다 합산한 수치가 민영국가답게 전 국민 다 걸렸잖아. 코로나 거의 전 국민이 거의, 거의 다 걸렸잖아. 그러니까 민영 우리나라는 민영국가가 맞다. 이걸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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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세계 이제 광고가 된 건데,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이런 첫 번째 천구백십구 년부터 이십 년의 사건이 여태까지 쭉 이어져 온 건데, 이거를 이제 아는 사람들은 이제 아는 사람들은 이제 누가 누구누구가 있냐면은 검찰이 알고 있고 법원이 알고 있고 헌법재판소가 알고 있고, 왜냐면 내가 다 청구를 했었고 다 기록을 봤으니까 다 알지. 그리고 이제 헌법재판소가 알면 그 위에 소방이고 국방이고 정보고 다 아는 거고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모르는 거는 그 맨 밑에 말단인 경찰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이제 경찰에서 무마한답시고 그거를 갖다가 이제 무마한답시고 이제 작업지를 막 계속 쳤던 건데, 응? 너무 티나게 작업을 쳐가지고 지금 인스타에 조회수가 졸라 터져가지고 이제 어? 공유가 졸라 되고 막 그런 건데, 한마디로 그거를 갖다가 유포하는 세력은 경찰의 말단에 윗, 윗조직선, 민영국가, 그 윗조직선인 미, 민영국가, 대통령보다 윗선이지 민영국가니까 몇 천만 명, 그 사람들이 이제 전부 다, 다 알고 있는 거지. 그 대한민국 코로나 걸린 사람들 대, 대부분 다 알고 있는 거지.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다 알고 있는 거지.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. 그래서 대한민국 전 국민 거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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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국민 가까이가 지금 코로나 걸려가지고 지금 다 알고 있고 아니면 깜빵 가가지고 다 알고 있고 그런 그런 다 인지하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자꾸 이제 정부가 이게 구라보훈처가 이제 인정을 후소 인정을 계속 미루고 훈장 수여를 대통령이 안 하니까 대통령 너도 내란 수괴네 이 새끼야. 너도 더 깜빵 들어가서 깜빵 들어갔었잖아. 윤석열 윤석열이가 지금 그런 상황인 거고 짭새들은 어쩔 수 없고 이제 짭새들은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왜냐면 윗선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.